어, 나왔다.
음. 아, 그러네요.
네. 응? 나오자마자 그냥 바로 죽어버렸거든요. 약이 독하다 보니까 안에서 그냥 이렇게 죽는 경우가 지금 거의 많은데, 이렇게 나와서 이제 죽어 있는 걸 보면은 이 안에는 더 많이 지금 있다 이렇게 봐야죠. 어, 이것도 예, 작은 놈.
유충 같은데요. 작은. 네.
이렇게 지금 아직도 나오고 있고요. 예, 여기도 지금 이렇게 보이죠,
아, 네. 보입니다. 아, 되게 작네요.
예, 이제 그동안 작업을 많이 해가지고, 예, 작은 애들이 더 많아요.
작은 애들만 나오네.
저렇게 큰 놈은 많이 안, 저것도 성, 완전 성체는 아니에요.
네.
곳곳에 지금 나오고는 있네요. 아직도. 네, 검증해 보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문제가 좀 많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보이는 틈새마다 일단 살충제를 분무를 다 해줄 거고요. 좀벌레가 이렇게 많을 때는 살충 작업은 초반에 일, 이 회 정도는 무조건 해줘야 돼요. 그래서 모든 틈새에 살충제를 넣는, 그러니까 뿌려 넣는 그런 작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잠깐 기다렸다가 좀벌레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또 모니터링을 할 거예요. 그래서 모니터링 한 이후에 좀벌레가 많이 나오는 구간에는 또 더 많이 약을 해서 좀벌레가 나오지 않을 때까지 처리를 할 예정입니다. 살충제를 그 서식지 틈새에다가 분무해 주시면 간단하게 끝납니다. 이 작업을 한 이 주 간격으로 두세 번 정도 해주신다면 완벽하게 없앨 수는 있습니다.